샬롬. 창조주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작품 중에 하나인 이 수세미는 창조주께서 조물주께서 만드는 그 법칙대로 살아가는 듯 합니다. 이들은 싹이 나고 또한 때가 되면 꽃이 피고 이 아름다운 꽃을 아, 더하, 아, 꽃에서 또한 열매를 맺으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유익을 주는 수세미, 이 수세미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 또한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는 것. 어찌 보면 인간이란 나는 이 수세미만 또 못한 듯 합니다. 이들은 변함없이 그렇게 살아가지만 이 나라는 이 인간은 항상 죄 속에서 죄를 지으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것보다는 이 세상에서 허덕일 때가 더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님, 이 수세미처럼 조물주의 그 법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의지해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하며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를 열어가는 시간 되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바라크.